안녕하세요, 파트장님.
예?
질문이 하나 있는데요.
예.
기사를 보니까 수익률 곡선이 역전되어서 조만간 경기 침체가 나타날 거라고 하던데 혹시 수익률 곡선이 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아, 좋은 질문인데요. 상당히 중요한 질문이기도 하고, 사실 주식 시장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삼성전자 주식을 산다라고 하면 삼성전자 주식 하나밖에 없잖아요. 뭐 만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. 근데 채권 시장은 일 년짜리 채권도 있고 이 년짜리도 있고 뭐 긴 거는 뭐 이십 년, 삼십 년, 오십 년짜리 채권도 있어요. 채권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각 만기별로 금리 수준이라는 게 다 조금씩 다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 뭐라 그럴까, 하나의 어떤 도표에 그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그거를 그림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, 어, 이렇게 그렸을 때, 어, 흔히 X축이 채권의 만기라고 한다면 Y축은 금리예요. 그래서, 어, 채권이 뭐 이 년짜리도 있고 오 년짜리도 있고 또는 십 년짜리도 있고 뭐 이십 년, 삼십 년짜리도 있을 텐데, 금리가 예를 들어서 이 년짜리가, 어, 예를 들어서 뭐 삼 퍼센트다라고 하면 여기에 점이 찍힐 거고, 오 년짜리라고 하면 뭐 삼 점 오 퍼센트다라고 하면 여기에 점이 찍히겠죠. 근데 다른 예로, 어, 친구들한테 돈, 친구한테 돈을 빌려줄 때, 물론 사적 거래는 절대 하면 안 되지만, 어떤 친구가 야, 내일 돈 빌려줘, 내일 갚을게 라고 하면 아마 이자를 별로 안 받고 친구니까 그냥 공짜로 빌려주고 내일 갚아 이럴 수도 있을 테지만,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돈 빌려가서 십 년 뒤에 줄게 라고 하면 약간 생각이 달라지거든요. 아마 이자를 조금 더, 어, 받게 되겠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 만기가 길수록 금리가 높아져요. 그런 위험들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만기별로 어떤 금리를 가지고 있는가를 쭉 점을 찍어서 연결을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이런 곡선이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흔히 수익률 곡선이라고 얘기를 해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만기가 길수록, 그러니까 X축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금리가 높아지기 때문에 아, 이 금리의 수익률 곡선이라는 건 일반적으로, 항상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일반적으로 오른쪽이 더 높은 우상향의 형태가, 아, 되게 되죠.
근데 여기에서 단기가 뭐고 장기가 뭔가, 물론 사람들마다 다 다르겠지만 일 년짜리나 이 년짜리 보통 이런 채권들은 단기 채권이라고 부르고 십 년 뭐 이상, 이십 년, 삼십 년은 중장기 채권이라고 어, 부르는데, 이 단기 채권은 일반적으로 보면, 제가 늘 일반적으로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어느 특정한 하나의 원칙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근데 어, 일반적으로 보면 단기 채권들은 정책금리에 조금 더 민감해요. 예를 들어서 한국은행의 정책금리 결정, 아니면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연준의 정책금리 결정, 그런 것들에 좀 더 민감하게 움직이고, 장기금리 채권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연준의 정책에 영향을 받긴 하지만 그거 플러스 좀 더 상대적으로는 우리 경제가, 한 나라의 경제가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, 아니면 물가 수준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영향을 받아요. 그래서 이 이 년짜리와 십 년짜리 또는 오 년짜리와 삼십 년짜리 채권은 동일한 뉴스에 대해서 금리의 움직임이 조금씩 달라요. 그래서 최근 같은 경우에는 연준이 워낙 금리를 빨리 올리기 때문에 단기 채권들은 좀 더, 어, 빨리, 좀 더 많이 움직이는 반면에 장기 채권들은 상대적으로 정책금리에 덜 민감하기 때문에 오르긴 올라도 좀 덜 올라가는 경향이 아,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림을 그려보면 수익률 곡선이 이렇게 조금 눕게 되게 됩니다. 근데 조금 더 극단적인 상황이 되면 이 장기 금리가 단기 금리보다도 오히려 낮아지는 현상이 발생하는데요. 그런 걸 수익률 곡선이 역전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어, 시중에서는 장단기 금리 차가 역전됐다 또는 마이너스에 들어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사실은 그거하고 같은 맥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럼 기사에서 말하는 것처럼 경기 침체가 온다고 볼 수 있을까요?
아, 질문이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네요. 사실 제가 지금 좀 회의를 들어가야 돼서 그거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지금 좀 바빠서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